여러분 안녕하세요. 청핸이에요. 오늘은 김땡이님께서 스토팜에서 주문해주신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칠만 원이랑 개별 구매 육천육백 원 구매해주신 거 구성 소개해볼게요. 토실이의 밴드부 wrapping지 이거 양면으로 해가지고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신데렐라 메이크업 로비어 wrapping지가 한 세트가 들어가요. 신데렐라 메이크업 로비어 떡메모지 네 권, 뽀로도스 체리도트 떡메모지 세 권, 우주 두부 인스 세 세트, 파자마 토실이와 몽몽 인스 다섯 세트, 망토 보리 네 세트, 뽀로도스 블루베리 도트 도무송 네 세트, 반짝 버섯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트로트 가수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 모과 달침대 도무송이 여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모과 캘린더 떡메모지 세 권, 두부 인스 다섯 세트, 로비어 사랑연구소 도무송 이렇게 다섯 세트씩 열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트리 자모 스스 다섯 세트, 지미님 출처 도무송 다섯 세트, 그림요정 인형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우주인 인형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산타자모 스스 도무송 다섯 세트랑 스위티즈 도무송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대왕 비누방울 모찌 떡메모지 세 권, 몽몽이 인스 다섯 세트, 오므라이스 스윗퍼피 다섯 세트, 빨간망토 스윗퍼피 다섯 세트, 저금통 스윗퍼피 도무송 여섯 세트랑 요런 스윗키티 도무송 여섯 세트, 그리고 요런 도안의 스윗퍼피 도무송이 여섯 세트가 더 들어갑니다. 공주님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무지개 미끄럼틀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출동 고양이 도무송 다섯 세트, 별빛 마법사 에오기 도무송 다섯 세트랑 로비어 에오기 세라복 도무송 핑크 버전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개별로 구매해주신 흑임자 앙증 떡메모지가 이렇게 세 권이 들어가요. 이렇게 덤 봉투 하나랑 젤리 하나, 진라면 컵라면이 하나가 들어가고 이런 삐 디테 한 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치킨밥 과자 하나랑 이런 꼬북치 인절미 맛 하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김땡이님 구성이었고요. 구매해주신 김땡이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핸이에요. 오늘은 노땡전님께서 스토팜에서 주문해주신 레벨 대량도 랜덤박스 십일만 원 구성입니다. 아이스크림 곰쟁이 wrapping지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 뽀로도스 블루베리 도트 떡메모지 여섯 권, 아이스크림 두부 인스 다섯 세트, 햄버거 두부 인스 다섯 세트, 유니콘 로비어 인스 여덟 세트, 메이크업 박스 로비어 도무송이 이렇게 오십 장씩 해가지고 백 장 들어갑니다. 향수 로비어 도무송도 오십 장씩 백 장 들어가고 공주님 로비어 도무송도 열 세트가 이렇게 백 장 들어갑니다. 출동 고양이 도무송 다섯 세트, 출동 곰돌이 도무송 다섯 세트, 매티 딸기 떡메모지 다섯 권이 들어가고요. 파자마 토실이와 몽몽이 인스 다섯 세트, 산타자모 수수 다섯 세트, 트리자모 수수 다섯 세트, 쿠키 손콩이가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 두부코 도무송 다섯 세트, 보라 니트 스윗퍼피 도무송 다섯 세트, 겨울 하이디 인형 로비어 도무송 여덟 세트가 들어갑니다. 무지개 미끄럼틀 로비어 도무송도 여덟 세트가 들어가고 뽀글이와 리본 곰돌이 도무송 여덟 세트, 스위티즈 도무송 다섯 세트, 토실언니 출처 뽀드 연어덮밥 떡메모지가 네 권이 들어가고요. 허니문 도무송 다섯 세트, 로비어 사랑연구소 도무송이 일곱 세트씩 해서 열네 세트가 들어갑니다. 오므라이스 스윗퍼피 다섯 세트, 이런 스윗키티 도무송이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 고슴도치 토실이 도무송 다섯 세트, 미우님 도안 도무송 다섯 세트, 쿠키 인형 로비어 도무송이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 택배 흑임자 다섯 세트, 뽀로도스 체리 도트랑 블루베리 도트 도무송도 다섯 세트씩 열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신데렐라 메이크업 로비어 인스가 다섯 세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신데렐라 메이크업 떡메모지 다섯 권, 홍콩이 엽서 세 세트, 로비어와 여기 찰칵 떡메모지 다섯 권이랑 특검만화 미니 떡메모지 세 권, 붕붕비행기 낙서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랑 목욕 메모리 다섯 세트, 바나나 우유 두부 세 세트랑 스윗퍼피 선물 도무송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캔디가 좋아 로비어 마감용이 열 세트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초코핑초 과자 하나가 들어가고 이런 젤리 두 개, 인절미맛 꼬북칩 하나, 이런 삐 뒤태 한 통이랑 컵라면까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갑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이렇게 덤봉투도 두 개 넣어드렸어요. 노땡정님 대량도 랜덤박스 십일만 원 구성을 마치도록 할게요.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은 정땡님께서 스토어팜에서 주문해주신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십만 원 구성 소개 영상이에요. 학교 가는 공중이 wrapping지 백 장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크리스마스 찐 마감용이 이렇게 천장이 들어가고 이건 제가 처음 발주해보는 도안인데 이렇게 이번에 크리스마스기도 하고 하니까 <laughs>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신데렐라 메이크업 로비오 떡메모지 세 권, 이런 아이스크림 두부 다섯 세트랑 햄버거 두부 인스 다섯 세트, 놀이터 두부 세 세트, 허니문 도무송 다섯 세트, 공주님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 겨울 하이디 인형 로비오 도무송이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연어덮밥 보드 떡메모지 세 권, 토시리와 몽몽 인스 다섯 세트, 유니콘 로비오 인스 여덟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림 요정 인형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 트로트 가수 로비오 도무송 여덟 세트, 별빛 마법사랑 딸기 마법사 에오기 도무송이 다섯 세트씩 열 세트가 들어갑니다. 무지개 유니콘 머핀 로비오 도무송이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 택배 흑임자 다섯 세트, 백조 스윗퍼피 다섯 세트, 스윗키티랑 스윗베어 도무송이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 마녀유령 고리 세 세트, 모가 달침대 도무송 다섯 세트, 산타 자모 수수 도무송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보현님 출처 떡메모지 세 권, 캘린더 모가 떡메모지 다섯 권, 미라 보리 세 세트, 트리 자모 수수 도무송 여덟 세트, 우주인 인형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 솜콩이 도무송 다섯 세트랑 뽀로더스 체리도트 도무송이랑 블루베리 도트 도무송 오십 장씩 백 장 넣어드렸습니다. 음료수 두부 인스 세 세트, 쿠키 인형 로비오 도무송 여덟 세트, 신데렐라 메이크업 로비오 인스 다섯 세트랑 솜콩이 엽서 세 세트, 토시리와 몽몽이 인스 다섯 세트랑 토미카 안전배송 도무송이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스위티즈 도무송이 다섯 세트가 들어가요. 제가 스위티즈 도무송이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더 남아있더라고요. 이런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가 더 들어가고 스윗퍼피 도무송 다섯 세트, 뽀글이와 리본곰돌이 도무송까지 이렇게 여덟 세트가 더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런 덤 봉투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초코팅톡이랑 인절미맛 꼬북칩 하나씩 들어가고요. 너구리 라면이랑 진라면 이렇게 하나씩 챙겨드렸습니다. 젤리까지 들어가고 이런 뒤태까지 한 통을 넣어드렸어요. 정땡이님 십만 원 대량 랜덤박스 구성 영상이었습니다. 황땡이님께서 스토어팜에서 주문해주신 내외 대량 랜덤박스 칠만 원 구성 소개 영상이에요. 신데렐라 메이크업 로비오 wrapping지가 한 세트가 들어가고 토시리의 밴드부 wrapping지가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뽀로더스 체리도트 떡메모지 네 권, 딸기 베티 떡메모지 세 권, 빙수 두부 네 세트, 유니콘 로비오 인스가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 공주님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 버스 정류장 스윗퍼피 다섯 세트, 반짝 버섯 로비오 도무송 핑크 버전 다섯 세트, 보라 버전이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이 도무송도 다섯 세트가 들어가요. 묵님 도안 인스 다섯 세트, 로비오 사랑연구소 도무송 다섯 세트, 허니문 도무송 다섯 세트, 로비오와 리본곰 도무송 다섯 세트, 모가 달침대 도무송 다섯 세트, 우주인 인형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 겨울 하이디 인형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랑 트리가덴 인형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미니고래 오르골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 스윗퍼피 도무송 다섯 세트, 딸기 마법사 에오기 도무송 다섯 세트랑 뽀로더스 체리도트 도무송 네 세트랑 우주선 인형 로비오 도무송 다섯 세트까지 넣어드렸습니다. 로비오와 에오기 찰칵 떡메모지 세 권, 파자마 토시리와 몽몽이 인스 다섯 세트, 오레오 포포냥 도무송 다섯 세트랑 향수 로비오 도무송 오십 장 이렇게 들어가고요. 산타자모 수수 다섯 세트, 스위키티 도무송 다섯 세트랑 스윗퍼피 다섯 세트, 솜콩이 도무송 다섯 세트랑 요 미니 떡메모지가 세 권이 들어가고요. 탐험 스위티즈 도무송까지 다섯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여기에 구운 감자랑 구운 고구마가 하나씩 들어가고 전봉투랑 이런 젤리 하나, 청고미 기타 한 통이랑 이런 컵라면까지 하나가 들어갑니다. 황땡영님 네 배 대량도 랜덤박스 칠만 원 구성 영상이었습니다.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땡영님 네 배 대량도 랜덤박스 오만 원 스토어팜에서 주문해주셨고요. 바로 소개시켜드릴게요. wrapping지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빼서 구성해드렸습니다. 분홍 리본 흑임자 떡메모지 세 권, 유니콘 로비어 인스 네 세트, 택배 흑임자 도무송 다섯 세트, 지미님 출처 도무송 다섯 세트, 유니콘 로비어 인스가 한 세트가 여기 뒤에 더 들어가고요. 햄버거 두부 인스 세 세트, 딸기 스윗퍼피 선물 도무송 다섯 세트, 우주인 인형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트리가든 인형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트리자모 수수 다섯 세트, 포로더스 블루베리 도트 떡메모지 세 권이 들어가고요. 대왕 비누방울 모지 떡메모지 네 권, 허니문 도무송 세 세트, 백조 스윗퍼피 다섯 세트랑 딸기마법사 에어기 도무송 다섯 세트, 미니고래 오르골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스윗베어 도무송 다섯 세트랑 보라디트 스윗퍼피 도무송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로비와 에어기 세라복 떡메모지 세 권이랑 딸기 베티 떡메모지 네 권, 로비어 사랑연구소 도무송 다섯 세트, 트로트 가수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공주 거울 로비어 도무송 세 세트, 무지개 유니콘 머핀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랑 뽀글이와 리본곰 도무송 다섯 세트, 그리고 마녀유령 보리 도무송이 세 세트가 들어갑니다. 여기에 젤리 하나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덤수봉 하나, 삐지테 한 통이 들어가고 구운 감자랑 구운 고구마가 하나가 들어갑니다. 이땡영님께서 구매해주신 대량도 랜덤박스 오만 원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